나르시시스트 부모 밑에서 감정적인 학대를 받으며 자라게 되면 보통은 약자를 무시하는 마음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강자인 부모 밑에서 약자인 자신이 계속 무시를 당했기 때문에 형성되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그렇게라도 자신의 아래에 누군가 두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서 그랬을 거라는 예측이에요. 상처를 많이 받으면 보통 상처를 덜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쪽을 선택해요. 상처받은 자신이 세상 사람들 중에 아래쪽에 해당된다는 느낌을 가지지 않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을 수 있어요. 사실 아래쪽이라는 것도 상처를 받는 상담자분들이 생각하는 방식이에요. 상담자분들은 계급을 만들어요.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일수록 계급을 만들지 않아요. 하지만 공감력이 없는 사람일수록 계급을 만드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약자를 무시하는 감정이 형성된 채로는 사회를 제대로 살아갈 수 없을 뿐더러 자신의 증상도 악화시켜요. 이 생각이 자신의 증상을 어떻게 악화시키냐면 자신을 인정할 수가 없어요. 단순히 자신이 하찮게 느껴져서 인정할 수 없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약자인 자신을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증상이 있는 자신도 인정할 수가 없어요. 증상을 인정해야 치료도 제대로 해나갈 수 있는데 증상을 부정하게 되면 삐뚤어진 길로 들어서게 돼요. 강자가 되고 싶어서 나는 대단하다는 생각을 계속 자신에게 만들어 놓는 경우도 흔해요. 나는 대단해가 많이 생겨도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힘들어져요. 일반 사람들은 약자를 무시하고 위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려는 사람을 당연히 싫어해요. 자신의 상태를 회피하고 회피하다 보면 자신을 대단하게 만들어 놓고 약자를 무시하고 자신보다 우월한 사람을 공격하고 착한 사람은 못난 사람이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아무튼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아주 많은 것들을 만들어놔요. 그런 생각과 감정이 가득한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 생각으로 살아가는 건 괴로워요. 자신의 이런 생각들을 숨겨야 할 뿐더러 사람들이 이런 자신의 생각을 알까봐 두렵고 그런데 또 이런 자신의 모습이 하찮아 보일수록 또 자신을 대단하게 만들어 놓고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쪽으로 감정을 형성시켜요. 이런 악순환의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계속 망가지고 감정 또한 피폐해져요. 물론 모두가 피폐해지는 건 아닐 수 있어요. 어떤 방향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 모든 방향이 좋은 방향은 아닐 거예요. 이런 내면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을 인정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을 조금도 인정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약자이지만 강자처럼 보이려고 애쓰며 살아가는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밖에 없어요.
나르는 자신이 나르라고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어떻게든 숨기려고 할까요? 저는 나르 본인이 나 나르야 라고 얘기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자신의 진짜 모습을 어디에도 내보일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건 당연히 비참한 일이에요. 여기에서 해결 방법은 어떻게든 현실을, 사실을 직시하려고 노력하며 사는 거예요. 상처가 많으면 많을수록 현실을 직시하고 살아가기가 힘들어요. 직시할수록 상처를 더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상처를 받더라도 그 상태에서 치료를 해나가는 게 나아요. 상처를 받지 않고 외면하고 외면하다 자신이 어떤 모습이 돼가는지도 모르는 것보다는 나아요. 내가 누구에게 상처받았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피해자가 되는 건 힘든 일이지만 부끄러운 일은 아니에요. 내 잘못이 아닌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요. 하지만 가해자가 되는 건 대부분 부끄러운 일이에요. 특히 원인이 없는 가해자가 되는 건 100% 부끄러운 일이에요. 또 원인 없는 피해자가 된다면 그 경우엔 말 그대로 피해자일 뿐이에요. 내가 어떤 상태라서 피해자가 됐어. 이렇게 말할 게 아니죠. 9케이스 이상의 상담자분들은 피해자가 되는 걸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상처를 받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하는 거죠. 상처를 안 받고 살 순 없는데 이걸 부끄러워한다면 당연히 힘들겠죠. 상처를 받는 게 약자의 입장이 되는 게 정말 부끄러운 일인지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방향성은 굉장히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이 부분이 바뀐다면 그 사람 전체가 바뀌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